자, 명일방주의 차기작 명일방주 엔드필드가 2차 CBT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시작한 지는 꽤 시간이 흐르긴 했습니다만 테스트 기간이 매우 길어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좀 해보니까 CBT 분량이 무슨 어지간한 본편 게임급입니다. 야, 본편 나오면 리뷰해야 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만 기왕 CBT 참여하게 되기도 했겠다. 아, 본편 때 한 번 더 하면 그만 아님? 이라는 마음가짐으로 한번 간단하게 후기 겸 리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어떤 후속작이 되어 등장했을까요? 바로 함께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오픈 월드 액션 RPG가 핵심인 작품인 만큼 전작처럼 2D, SD 캐릭터가 아닌 full 3D 캐릭터를 볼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오 3D 캐릭터 이쁘다 수준으로 끝날 만한 비주얼은 아닙니다. 실제로 게임을 하며 가장 놀란 부분이 캐릭터 이목구비, 헤어 끝선 표현이었는데요. 마치 펜 굵기가 얇아서 여러 번 선을 그려낸 일러스트를 보는 것처럼 마감선이 눈에 확 띄어 캐릭터를 완성시켜주고 있었죠. 특히 머리카락이 캐릭터를 뚫고 나오는 클리핑 현상을 최대한 줄이려 한 모습이나 의상, 장신구 디테일을 끌어올려 보는 맛을 극대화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표정 연출이나 일반 컷신에서 보여주는 모션의 어색함이 아직까지 조금 남아있는 수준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명일방주 엔드필드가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구현해낸 3D 캐릭터는 확실히 매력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색감도 분명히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게임 내 대부분 쨍한 원색을 사용하기보다 파스텔 톤으로 약간 흐릿하게 NPC나 주변 환경, 캐릭터들을 표현하다가 전투나 특정 캐릭터 궁극기 사용 시 원색을 강하게 넣어주는 것으로 VFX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캐릭터 뽑는 게임에서 이렇게 캐릭터 퀄리티가 좋은 것은 확실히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단순히 그냥 인체비례 잘 맞는 애니풍, 카툰 렌더링풍 게임이 아니라 캐릭터 구현 자체에 자신들만의 색을 넣어 누가 봐도 명일방주 엔드필드인 것을 게이머들 뇌리에 강렬하게 각인시켰으니까요. 캐릭터 표현 방식 말고도 순수하게 캐릭터 디자인 역시 꽤나 퀄리티가 뛰어난 편입니다. 기존에 존재하던 캐릭터들을 변형시켜서 3D 환경에 맞게 바꿔주면서도 기존 명일방주 캐릭터 느낌이 나는 방식으로 가다듬은 모습이 보기 좋았죠. 물론 오픈 월드 자체도 퀄리티가 꽤 괜찮은 편입니다. 게임의 무대가 되는 탈로스2 행성이 거의 포스트 아포칼립스 수준으로 황폐화되고 파괴된 건물들이 자주 보이고 그에 대비되게 주인공 일행이 만들어내는 건물이나 생산 설비 등이 SF 느낌을 가득 보여줘서 주인공인 관리자가 확실히 구원자의 포지션에 있다는 것을 눈으로도 알 수 있게 만들어줬죠. 비주얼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을 꼽아보자면 아무래도 UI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전작의 명일방주에서도 그랬듯이 개발진들이 게임에 넣어두고 싶어하는 요소들이 워낙 많은데 그걸 그냥 하나하나 따로 버튼을 만들어둬서 찾으려는 정보, 받으려는 보상이 꽤나 파편화된 편이었습니다. 그나마 튜토리얼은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어서 게임을 조금 하고 난 뒤에는 괜찮아졌는데 초반에는 아마 정보의 홍수에 휩쓸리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캐릭터 게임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 수준의 비주얼 퀄리티를 보여주었습니다. 아직까진 표정 묘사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운 듯한 부분도 있었지만 일러스트 특유의 분위기를 3D 환경에 풀어낸 부분만큼은 엄지를 들지 않을 수 없었죠. 개인적으로 캐릭터 게임 중 캐릭터 표현도 탑은 호요버스의 젠레스 존제로라고 생각했습니다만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젠레스 존제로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높은 퀄리티를 보여줘서 좋았네요.
명일방주 엔드필드를 켜고 3시간 정도 플레이해보면 속에서 튀어나오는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 뭐가 이렇게 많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오죠. CBT 분량이 무슨 100시간이 될 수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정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전부 소개하기보다는 큰 틀을 두 개로 잡아서 이야기해보죠. 먼저 이번 작품은 스토리 기반 오픈 월드 탐험 액션 RPG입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게임의 무대가 되는 탈로스2 행성에 떨어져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적들을 처치하거나 퍼즐을 풀어가는 방식으로 진행되죠. 특히 진행 중에는 뽑기를 통해 얻은 캐릭터 4명으로 파티 하나를 꾸려 끊임없이 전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각 캐릭터마다 패시브와 회피 기술을 제외하고 하나의 액티브 스킬과 일반 공격, 궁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액티브 스킬이 하나밖에 없어서 전투가 심심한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전투 상황에 맞게 등장하는 연계 스킬의 존재가 게임의 속도감과 흐름을 조절합니다. 이 연계 스킬은 마무리 공격 이후나 피격 시, 스킬 적중 시 PC 기준 E키를 눌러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각 캐릭터가 가진 역할군에 따라 연계 스킬 효과나 모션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 당연히 전투 흐름도 변화하는 만큼 내가 보유한 캐릭터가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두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면서 스킬 강화, 각성 같은 흔히 모바일 기반 RPG에서 자주 보이는 성장 방식이 여기에도 들어가 있어서 결국 대부분의 tooltip을 이해해야만 보스전을 막힘없이 플레이할 수 있었죠. 전투를 자주 하게 되는 오픈 월드 탐험도 나름 재미있는 편이었습니다. 구석진 곳에는 반드시 숨겨진 요소가 있고 아이템이 있는 게임계의 바이블스러운 요소가 잘 들어가 있으면서 이 요소들을 바로 이어서 설명할 건설, 크래프팅 시스템과 연계해서 여러 장르가 하나의 게임으로 융화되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부분이 건설 그리고 크래프팅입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게임 내에서 채집한 광석, 나무, 풀 등을 활용해 여러가지 아이템이나 건물을 만들어 나만의 기지와 공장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단순히 구색 맞추기, 하우징 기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서 이야기한 오픈 월드 액션 RPG 부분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자, 가장 대표적으로 장비 제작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를 반드시 제작을 통해서만 만들어낼 수 있다던가 캐릭터 레벨 초월에 필요한 몇몇 아이템은 무조건 채집으로만 확보해야만 한다던가 말이죠. 캐릭터 성장에 기지 건설, 공장 건설, 생산 라인 제작 등이 반드시라고 해도 될 정도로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퍼즐 풀이에도 이 크래프팅 요소가 활용되는데요. 게임을 하다 보면 메인 코어에서 중계기를 연결해 전력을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직접 80m짜리 전선을 띄어서 이어주는 방식이죠. 이 전력 연결을 해야만 클리어할 수 있는 기믹을 가진 퍼즐도 맵 곳곳에 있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짚라인을 만들어 빠른 이동으로 갈 수 없는 지역을 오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두 개의 장르가 정말 잘 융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쉬운 점 역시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체감되는 부분이라면 튜토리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유저들을 배려해 튜토리얼을 준비해 놓치는 것 없게 하려는 개발자의 의도는 알겠습니다만 초반에 튜토리얼이 반복되는 구간이 있거나 튜토리얼에서 이미 전부 확인했는데 별도 훈련 콘텐츠가 존재하는 점, 계속해서 튜토리얼이 튀어나와 게임의 흐름을 끊는 점 등은 조금 아쉬웠죠. 유저들이 콘텐츠 놓치지 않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알겠는데 튜토리얼이 무슨 팔다리 붙잡고 계속 입안에 넣어주는 수준이어서 부담이 컸습니다. 나머지 아쉬운 점 하나도 이 부담의 연장선에 있는데요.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모바일 환경에서 플레이하는 것은 크게 염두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단 전투, 이동, 기지건설, 생산라인 건설 등 디테일한 수동 조작이 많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본편에선 콘텐츠 양이 더 늘어날 텐데 이걸 최적화할 수는 있겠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아직은 걱정의 단계에 있긴 합니다. 게임의 분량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 모바일에서 괜찮은 건가? 모바일 출신을 까먹고 신나서 이렇게 만든 건 아니겠지? 할 정도로 콘솔 게임에 가까워서. 예. 명일방주 엔드필드의 제작사 하이퍼그리프는 세계관 설정, 스토리라인에 강점이 있는 회사이긴 합니다. 물론 그 전달력에는 의문을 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특유의 몰입감 넘치는 설정 자체는 여전히 뛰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감상입니다만 이번에 번역이 꽤나 잘 된 것 같습니다. 문장 수준이 굉장히 수려하고 눈에 잘 들어오는 편이어서 자칫 지루할 수 있는 나레이션 구간에서도 글을 읽는 재미가 좋았거든요. 여러가지 복잡한 설정이 많이 튀어나오긴 하지만 주인공 캐릭터인 관리자가 기억을 잃었다는 설정이어서 하나하나 차분히 다 설명해주는 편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차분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말 그대로 미친 퀄리티와 분량을 보여준 CBT였습니다. 체험기를 마쳐가는 지금 시점에서도 이거 그냥 본편급으로 나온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성 직전 단계까지 온 게임이었죠. 과도한 친절로 조금 숨이 턱 막힐 때가 있기는 합니다만 액션 퀄리티도 좋은 편이고 기지 건설이 재미있는 편이어서 앉은 자리에서 8시간씩은 그냥 쭉쭉 플레이한 것 같네요. 아직 정식 발매일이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서비스 시작이 기다려지는 서브컬처 게임이 오랜만이어서 그럴까요? 하루빨리, 아니 그냥 이대로 발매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컸네요. 프느느였습니다.